개선언은 황장엽 총동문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제8회 현경중학교 한마음 체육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총동문회 2대 회장이시고 재강회장을 맡고 계시는 송진용 2회 동문을 소개합니다. 총동문회 3대 회장 최영규 3회 동문을 소개합니다. 총동문회 4대 회장 박석장 4회 동문을 소개합니다. 재경 초대 회장을 역임하신 임효빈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재광 초대 회장을 역임하신 김동호 1회 동문님 소개합니다. 재경회장 정창길 2회 동문을 소개합니다. 끝으로 본대회 회장이신 황장엽 총동문 회장을 소개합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혹여 소개가 안 되신 분들은 행사 중간중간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소개 마치고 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 순서입니다. 단상에 계신 분, 그리고 텐트 안에 계신 동문들 여러분께서도 모두 일어서 단상 뒤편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용빈 위원장님께 황장엽 동문회장으로부터 전달이 있겠습니다. 임용빈 위원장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전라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위원장 임흥빈. 휘하께서는 전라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위원장으로 재직하시면서 무안현경중학교 발전을 위해 기여해 주신 노고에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하면서 제8회 현경중학교 총동문회 한마음 체육대회에 즈음하여 총동문회 회원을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1912년 4월 28일 무안현경중학교 총동문회장 황장혁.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동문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동문 여러분, 지금 잔디구장을 깔 데 있어서 제일 힘을 많이 써주신 도교육위원회 임흥빈 위원이십니다. 또 이번에 오셔가지고 또 새로운 것을 하나 저희하고 또 약속을 했습니다요. 그래가지고 박수 한번 크게 부탁합니다.
계속해서 공로패 전달입니다. 제광 초대회장이신 김동호 회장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전달은 황장혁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공로패 제광 초대회장 1회 동문 김동호, 문화는 생략합니다. 2012년 4월 28일 무안현경중학교 총동문회 회원 일동. 계속해서 전임 박석장 동문회장님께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박석장 회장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총동문회 4대 회장 4회 동문 박석장, 문화는 생략합니다. 2012년 4월 28일 무안현경중학교 총동문회 회원 일동. 다음은 축사 순서입니다. 국회의원 이윤석 의원님으로부터 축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현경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회 우리 조영덕 회장님을 비롯한 2회, 3회 모든 회장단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이 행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5회 황장혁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오늘 여기에 왔습니다.
정말로 운동장을 보고 깜짝 놀랐고 저는 이 모든 공을 여러분들에게 돌리고 특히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운 3회 최현규 동문회장님께서 엄청난 애를 쓰셨습니다. 또 뒷 마무리를 예산으로 해주신 임흥빈 교육위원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여러분들이 다 지원하고 계시는 존경하는 김철주 군수님도 와 계십니다. 저나 김철주 군수님이나 또 이 지역 도의원이나 군의원, 농협장님 모두와 같이 열심히 해서 지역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금 임흥빈 도의회 교육위원장님께 다시 여러분들이 부탁을 하셔서 이 앞에 계단을 천연 나무 데크로 다시 시설을 지원받기로 약속을 받았습니다. 많은 일들을 저희들이 해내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무안군수 김철주 군수께서 축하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화창한 날에 제8회 우리 현경중학교 총동문회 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신 황장엽 총동문회 회장님을 비롯한 임직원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쁘심에도 현경중학교에 남다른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계시는 우리 이윤석 국회의원님 참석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임흥빈 교육사회위원회 위원장님, 양영복 도의원님, 노은준 조합장님의 참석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선거 공약에서도 말씀했습니다. 교육 걱정 없는 무안을 좀 만들어보자. 젊은 사람들이 교육 걱정 없이 생업에 종사하면서 마음 놓고 자녀들을 우리 고향에서 보낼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을 조성해보자. 더구나 귀농 귀촌이 늘어나고 있는 이때 젊은 사람들이 고향에 돌아와서 생업에 종사하고 살고 싶어도 자녀들 교육 때문에 고향에 못 돌아오는 이러한 열악한 교육 환경을 개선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고향에 찾아와서 부모 형제와 오손도손 함께 살 수 있는 그러한 무안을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일은 군수인 저 혼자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이 함께 지혜를 모아주시고 의견을 내주시고 뜻을 함께 해주셔야 이러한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제8회 현경중 총동문회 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린 시절 뛰어놀면서 추억과 꿈과 희망을 가졌던 이 현경중학교가 더 큰 발전과 더 큰 소망이 이루어지는 큰 산실로 발전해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전라남도의회 양영복 의원님으로부터 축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물이 생동하는 화창한 새봄을 맞이하여 동문 여러분들과 자리를 함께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제8회 현경중학교 동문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바쁘신 가운데서도 자리를 함께해 주신 이윤석 국회의원님, 김철주 군수님, 임흥빈 교육위원장님, 우리 이성범 면장님, 노은준 조합장님을 비롯한 내 귀빈 여러분들에게 뜨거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행사가 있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우리 황장혁 동문회 회장님을 비롯한 기수 회장님들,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해서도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저는 여러분들의 모교 발전을 위해서 군의원 두 번 구의원하면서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군의원 됐을 때 여기 운동장이 물빠짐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수를 다 했고, 이 우측에 있는 농구장도 제가 신경 써서 했고, 또 체육관 시설도 안에 가로등 라이트 시설, 냉온방 시설, 창살, 또 태권도 숙소 리모델까지 여러 가지 제가 모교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여러분들의 모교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동안 저에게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의 열정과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현경중학교 총동문회가 황장혁 회장님을 중심으로 더욱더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사회 동문이며 현경 면장이신 이성병 면장으로부터 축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현경중학교 선배님, 후배님, 그리고 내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푸르고 싱그러운 내음으로 한껏 심신이 고양되는 4월에 제8회 현경중학교 총동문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성대하게 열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저보다 학식과 인품이 뛰어나신 여러 선배님들 앞에 이렇게 서게 되어 송구스러운 마음과 동시에 무한한 영광입니다. 선배님들의 정성 어린 땀과 노력으로 다져놓은 초석 위에 우리 동문회가 기반을 굳건히 하고 한 해 한 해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현경중학교 총동문회를 통해서 선후배가 함께 사회생활의 든든한 의지가 되는 것은 물론 본교와 지역 발전을 위해 고민하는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 또한 즐겁고 유쾌한 가운데 모두에게 의미 있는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현경중학교인으로서 모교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를 지니고 있는 한 사회 어느 곳에서 어떤 위치에 있든 간에 우리 동문들은 어떤 역경이 다가와도 현명하게 이겨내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인화와 단결로 지속적인 참여와 격려만이 탄탄하면서도 기쁨이 넘치는 동문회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우리 동문회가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 끈끈한 연대정신을 갖고 오랫동안 유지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훌륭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총동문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아울러 여러분 모두 간에 건승이 가득하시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본교 이 푸른 잔디구장 건설에 노심초사 애를 써주신 우리 도의회 임흥빈 위원장님의 축하의 말씀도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교육위원장 임은빈입니다. 아무래도 무안과 신안은 인연이 아주 깊습니다. 무안현에서 신안군이 또 독립을 했었고, 제가 개인적으로 처갓집이 무안 용원리입니다. 또 무안 지나치지 않으면은 지도를 갈 방법이 없었죠. 한 20년 전에만 해도 세종을 전신으로 타고 배 타고 다녔습니다만은 육지가 되다 보니까 무안을 거쳐야만이 지도 제 고향을 갑니다. 우리 전남도 예산이 2조 한 8천억 됩니다.
농어촌 학교가 84%를 차지합니다. 지금 27만 정도의 학생이 있습니다만은 약 10년 정도 지나면 20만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그렇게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쓸 데는 많고 예산은 한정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우리 현경중학교 와보니까 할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국회의원님 이윤석 의원님과 마침 저하고 도에서 같이 활동한 적도 있습니다. 김철주 군수님 두 분 좋은 분 뽑아 놓으셨으니까 제가 뒷받침 잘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의에서 함께 열정적으로 의정활동 해주고 계시는 양영복 의원님이 또 계시기 때문에 제가 협의해서 필요한 사항 열심히 지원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특히나 몇 년 전부터 저를 성가시게 해서 오늘날 이런 운동장을 갖게 하도록 도와주신 최현규, 작년, 재작년에 동문회장이셨던가요? 고생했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 드립니다. 여러분 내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동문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 착석을 해서 개회식을 하니까 뭐 여러분들은 편하실 겁니다. 근데 앞에 앉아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 박수가 없으면 힘듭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말씀이 끝날 때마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우리 무안농협의 노원전 조합장님 축하의 말씀도 한 말씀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현경중학교 총동문회 동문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이 자리에 우리 이윤석 의원님, 김철주 군수님과 양영복 의원님, 임영문 도의원님 오셨습니다만은 우리 농산물 가격이 너무나 안 좋습니다. 특히 그 조생 양파, 또 만생 양파 가격이 지금 상당히 파동을 보일 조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지역 군수님과 또 의원님들과 협의를 해서 원활하게 농산물이 유통될 수 있는 그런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또 우리가 그 농촌이 갈수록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농업 기계, 농기계를 최대한 임대사업으로 확대해서 우리 농촌 일손을 더는데 열심히 앞장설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여기에 계신 향우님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서울에 계시더라도 또 다른 각지에 계시더라도 우리 지역 농산물을 항상 이용해 주시고 홍보하는데 앞장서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하루, 정겨운 우정을 나누는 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회사 순서입니다. 황장혁 총동문 회장으로부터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동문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장혁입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저 박수가 있어야 힘도 나고 오늘 처음 시작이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여기 찾아주신 우리 무안을 이끌고 계신 의원님, 군수님, 조합장님 여러분 계시고 또 우리 현경중학교를 이끌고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우리 전임 회장님들 다 여기 와 계십니다. 특히 서울에서 마다 않고 여기까지 참석해 주신 재경, 재광 동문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아무 서스럼 없이 동문 대 동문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모교 후배에 대한 장학증서와 장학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호명된 학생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양승진 학생, 안유림 학생. 양승진 학생부터 전달이 있겠습니다. 장학증서. 무안현경중학교 2학년 2반 양승진. 내용은 생략합니다. 무안현경중학교 총동문회장 황장혁. 3학년 2반 안유림 학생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학생들 뒤로 한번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교 대선배님들한테 인사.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네, 우리 현중의 미래입니다. 네, 이상으로 개회식을 마치고 유괴동문 이윤아 동문과 함께하는 몸풀기 율동이 있겠습니다. 장윤정의 어부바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동문들께서는 경기장 안으로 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해 선배님. 자, 이해 선배님 탈락하셨고, 자, 우리 16회 한정수 회장 탈락하셨고, 자, 탈락하신 분들, 자, 네, 또, 우리 7회 선배님 탈락하셨습니다. 자, 스톱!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스톱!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laughs> 스톱, 스톱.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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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